안녕하세요. 코린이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웹쓰리 대중화의 전제 조건인 블록체인 확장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블록체인 네트워크 가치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transaction 유형별 가스비 지출인데요. 일명 뭐 비용 지출이죠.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의 가상자산 상승장은 transaction 측면에서 신규 토큰 아이씨오 증가와 함께 찾아왔죠. 이 상승장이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의 상승 사이클은 디파이 summer, 엔에프티 붐 이때 이때 찾아왔죠. 이처럼 이 상승할 때마다 새로운 use case의 출현 및 활성화는 네트워크의 활성도를 높이고 가상자산의 가치를 뒷받침하는 요인이며 다음 차례 상승장도 단순히 가격만의 상승이 아닌 use case의 활성화와 함께 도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순히 가격만 이렇게 오를 수는 없겠죠. 뭔가 사건들이 발생해야 같이 사람들도 같이 투자를 하고 그렇겠죠. 가만히 뭐 그냥 가격만 오른다고 해서 개인들이 그냥 탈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왠지 왜 이유를 찾을 거 아니에요, 오를 때마다. 이거는 뭐 당연한 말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더리움 네트워크 디앱스 추이를 나타낸 표인데요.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 뭐 월별 만들어지는 표를 이렇게 나타낸 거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계속 우상향하고 있죠. 디앱스 크기가. 예, 가상자산 네트워크가 추구하는 장기적인 목표 중 하나는 인터넷이 그러하듯 세계 인구 대다수가 참여하는 네트워크로 일상에 자리 잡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너도 나도 인터넷을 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거를 지금 말하고 있는 건데요. 투자 목적 매매 외에 실생에서 사용하는 비중은 그보다 적을 것이다. 솔직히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솔직히 가상 투자를, 가상화폐 투자, 업비트나 빗썸, 코빗에 들어가서 투자하는 것 많아도 실세상에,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비중은 적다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잖아요. 이거는 정말 해결해야 될 문제 같고요. 이처럼 보면 투자 리서치 기관 지엠아이가 추산한 이십일 년만 기준 가상자산 이용자 수는 약 이 점 구억 명으로 전세계 인구의 삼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며 인터넷 이용률 오십육 퍼센트에 비하면 열다섯 배 적은 수준이다.
어, 보면 이 블록체인은 제이의 인터넷이라는 말이 되지, 아- 되려면 아직 갈 길이 훨씬 많이 남은다고 생각되는데요. 인터넷의 대중화가 저절로 찾아오지 않은 것처럼 웹쓰리의 확산 역시 자연히 오는 것이 아닌 분명하고 확실한 동기와 계기가 필요하다는 점은 맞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인터넷이 폭발적으로 될 때가 뭐 구십, 뭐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때 막 야후 뭐 이베이 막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기존에 없던 것들 막 혁신적인 서비스를 하면서 막 붐처럼 막 사- 기업들이 막 탄생하고 그렇게 되고 사용자가 컴퓨터가 없는 집들이 많았는데 갑자기 많아지면서 엄청 붐처럼 막 컴퓨터 광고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뭐 저도 유튜버 찍는 것처럼 콘텐츠, 동영상, 뭐 에스엔에스 이렇게 돼야지 아마 이 가상 디지털 자산 쪽에도 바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저도. 인터넷과 가상자산의 이용자 수를 나타낸 표인데요. 보시면 crypto user가 인터넷 유저보다는 좀 앞서고 있죠. 점점 앞서 나가는 표가 보이고요. 또 인터넷 서비스의 발전 과정을 보시면 이렇게 쭉 나갑니다. 뭐 이베이, 자바 뭐 이렇게 나오죠. 그다음에 뭐 페이스북, 크롬, 구글도 있네요. 야후도 있고 아마존, 유튜브, 인스타그램. 다음은 요새 또 핫한 그 챗 지피티라고 그 테슬라 씨이오 일론 머스크하고 알트만인가? 샘 알트만? 그 인공지능 회사 오픈 에이아이에서 개발한 챗 지피티 있잖아요. 대화형 인공지능 서비스. 그거 굉장히 퀄리티도 높은 것 같고 빠르고요. 그리고 이거 예전 알파고 생각하면 이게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또, 또 보면 일론 머스크이기 때문에 뭐 뉴스에 보니까 뭐 논문, 뭐 대학교 논문을 써준다 뭐 이런 말도 들리더라고요. 되게 신박하게 또 잘 만들지 않을까. 아니 뭐 일론 머스크를 따라가면 뭔가 길이 보일 것 같아요. 이 블록체인 이 시장도. 다음은 아이티 칼럼니스트 스캇 클라크라는 분이 웹쓰리를 수용하는 데 겪는 장벽, 장벽으로 다음 요인들을 예시로 들었다고 하네요. 첫 번째는 가상자산 지갑 및 암호화 주소의 정보관리 어려움.
조약한 디자인, 매력적인 디앱의 부족, 기존 브랜드들이 다오 운영에 전환을 꺼림. 다오라고 하는 것은 탈중앙화된 자율적인 조직 체제인데요. 기존 브랜드들이 좀 싫어할 만한 그런 거죠. 브이알, 에이아이 기기의 낮은 확산도, 이것도 뭐 저도 아직 안 가지고 있으니까. 이외에도 전송속도, 수수료, 자산 전송과 교환 불편, 좀 느리기도 하고 은행은 되게 빠르거든요. 막 이렇게 돈 이체해주고 할 때, 외국으로 할 때도 아직까지 뭐 보안은 문제 있다고 치더라도 사람들은 좀 느리면 좀 불편하잖아요. 빠르고 비용도 좀 저렴해야 되고 그런 거에서는 아직 매력적이지 않다는 거죠. 기술은 좋지만 비용과 속도 면에서는 예, 아직 문제가 많죠. 확장성은 네트워크가 transaction 증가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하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는 지속 증가해온 인터넷 대여폭입니다. 표로만 봐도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죠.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연간 오십 퍼센트의 성장률로 증가해왔고, 처리량 증가와 함께 늘어나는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식 와이브로 포지, 파이브지, 이제 뭐 식스지도 나올 거고요. 저장하는 공간인 에이치디, 에스에스디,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또 소비하는 기기, 피씨, 스마트폰, 에이알, 브이알 등의 혁신이 함께 이루어졌다. 이 여섯 번째는 용도별 모바일 데이터 트래픽. 오, 이거 보시면 비디오 분야가 아주 그냥 엄청난데요? 역시 콘텐츠, 영상, 넷플릭스 이쪽 분야, 영상 분야가 엄청나게 이렇게 트래픽이 가는, 코로나 시기도 겪었지만 엄청나네요, 확실히. 텍스트 위주의 정보 소비는 동영상 및 실시간 게임으로 이동했으며, 더 나아가 아이오티, 자율주행과 같이 고도의 데이터 처리가 요구되는 시-, 신규 기술이 출현했다. 일곱 번째, 아이티오 발전의 단계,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죠. Internet of Things이라고 하는데, sensing 기술, 네트워크 인프라 기술, 서비스 인터페이스 기술 등을 통해 인터넷을 기반으로 모든 사물을 연결하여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물 간의 정보를 상호 소통하는 지능형 기술의 서비스를 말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sensing 기술, 네트워크 인프라, 서비스 인터페이스 기술이라고 하네요. 여덟 번째는 블록체인 확장성이 갖는 의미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확장성은 속도와 비용 측면에서 보면 비트코인은 블록 생성 십 분마다 transaction 수는 세 개에서 일곱 개, 이더리움은 블록 십이 초에서 십사 초 때마다 열다섯 개, 확실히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는 빠른 것 같아요. 확실히 좋고, 그래서 이더리움을 다 좋다고 말하나 봐요. 비용은 이더리움 네트워크 transaction당 평균 수수료는 이에서 삼 달러가량. 이게 사십 달러가량 됐었대요. 근데 이렇게 낮아진 거라 하네요. 그럼 점점 낮아지겠죠? 이 비용 측면도 상당히 고민해야 될 문제거든요. 이 변동성도 문제죠. 비용의 변동성 역시 문제인데, 수수료는 블록에 대한 수요와 공급에 따라 결정되기 때문에 네트워크 사용에 대한 수요가 몰릴 때 네트워크 전체의 가스비가 급등하는 현상이 발생하였다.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가스비란, 비용이라는 거 왜 자꾸 가스비라 하는지 모르겠어요. 당연히 수요가 몰리면 가스비가 급등하겠죠. 이것도 조금 문제인 것 같아요. 예. 현존하는 블록체인의 가장 큰 단점은 느리고 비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탈중앙화, 보안, 그리고 무한한 성장 가능성, 웹 삼 점 영이 있죠. 더 빠르고 저렴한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 과제라고 생각되는데요. 작년에 많이 나오던 이더리움 업그레이드와 레이어 투라는 솔루션에 주목을 한번 해봐야 되고요. 전 좀 읽어보다가 지금 이거 지금 영상 만들고 있는데 좀 어렵긴 어렵더라고요. 제가 이해하기에는. 한번 좀 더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비트코인처럼 블록에 들어가는 정보를 늘리는 방법보다는 이더리움과 같이 블록 크기를 계산한다면, 이 부분도 제가 한번 더 알아봐야겠고요. 이런 이, 이 비트코인보다는 이더리움 방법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전문가들이 그래서 이더리움의 변화에 하나하나에 주목하고 그 글을 쓰는 거 보면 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보다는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더리움이 업데이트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은 그 뭐 사토시인가 뭐 그 일본 사람이 만들었잖아요. 그 업데이트 이런 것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뭐 프로그램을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데 그거는 좀 그러니까 별로, 그러니까 이더리움은 그 자체 위에서 이렇게 블록체인 그 위에서 뭘 만들고 하는데, 이 비트코인은 뭘 이렇게 프로그램을 뭐 다시 해야 되니까 좀 이렇게 느리, 느려지나, 그러니까 빨리, 빨리 될 수가 없는 그렇게 성장 가능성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제가 좀 잘 못하는 것 같은데, 확장 가능성이 이더리움이 더 좋다, 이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대다수 그 리포트들이 다 그런 식으로 말을 또 하고 있고요. 네. 그래가지고 점차 공부하는 방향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의 차별화가 뭔지도 한번 봐야겠고, 이더리움의 업, 업그레이드와 레이어 투라는 거예요. 한번 이거를 파헤쳐서 본다면 좀 재미있는 생각이 들고요. 음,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더 재미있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